1번 팀은 계속 그쪽 가주시고.
어떡해요. 점령지를 빼앗겼어요.
이거 바리게이트를 아무도 안 들고 오신.
나이스.
점령지를 우리가 차지했어요.
저 1번 팀. 오케이, 오케이. 엔진 오셨다. 다시 뒤로, 뒤로, 엔진 뒤로, 엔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응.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일단 중앙에 막아놨어요.
아, 내가 이거 껴가지고.
네, 중앙, 네, 중앙 먼저 잡으면 돼요.
지금이에요.
이거
중앙
버프타워를 점령할 수 있어요.
바리게이트로 막아주세요.
이쪽으로
바리게이트로 일단.
일단 막아놨어요.
적진 마세요.
나이스. 이거 저희 앞에 바리게이트 하나 남아도는데? 오케이, 오케이. 조사님 들었다.
저쪽 옵니다.
6번, 6번 가주세요. 6번, 6번. 아, 6시 나이스.
우리가 버프타워를 점령해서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새로운 힘을 얻었어요.
따라가지 마세요.
저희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제?
이제 일단 방어해요, 방어. 1번 팀은 12시로 모여주세요. 1번 팀.
야,
1번 팀 12시.
아, 야.
1번 팀 앞에 있는 애들 잡을게요.
바리게이트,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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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바리게이트 부셔줬어요.
앞에 있는 애들 잡을게요. 앞에 있는 애들. 오케이. 들어와요. 또 들어와요.
짱나무 컷.
꿈나무 컷.
1번 팀 들어와요.
저희 밀고 나가죠, 그냥. 중앙 있지 말고 밀고 나가죠.
들어와요. 1번 들어와.
밀고 나가죠.
중앙에서 들어와봐요. 중앙 들어와봐요.
중앙에서 들어오죠.
중앙, 우리 1번, 1번, 1번. 저기 뒤치기 할 거야. 뒤치기. 하나.
가시죠, 가시죠. 중앙 있는 분들 가시죠, 같이.
뒤치기.
아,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와.
아니, 아니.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 빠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리, 분리.
와, 스킬 다 빠졌다, 저한테. 중앙 어때요, 지금?
중앙 괜찮은데 같이 빠져.
이거 12시 방향 애들 몰리거든요?
저희 뒤, 저희 앞 3초.
아, 못 넘어간다.
이거 12시 7 준비해요, 12시. 1팀은 계속 12시 방향으로.
강력한 힘을 가진 마물이 등장했어요.
중앙 괜찮아요?
네.
중앙 들어왔다, 중앙 들어왔다, 중앙 들어왔다.
아예 막아요, 막아요. 이거 얘네 별로 얘네 한 명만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씨, 그건.
그럼 그만. 아유, 다구리 장사 없죠.
아까 말했잖아. 이거 제가 한다고.
문생님 12시 어때요, 지금?
지금 여기 키메라 쪽 문 막고 있어요.
보스 치는 사람 없죠?
저희 쪽에서 치고 있습니다.
좋아요. 중앙분들 12시 올 준비 해주세요. 중앙만 막아주세요, 일단.
지금이에요. 버프 타워를 점령할 수 있어요.
이거 2팀도 올라와 주세요, 12시 방향. 나머지 중앙 입구에서 계속 비벼주세요.
얘네, 저희 중앙 너무 많이 빠졌는데요, 사람들.
네.
얘네 들어와요. 들어와요.
오케이.
중앙 확 들어와요. 중앙 할,
바리케이트,
바리게이트 다 부셔졌나요?
우리가 버프
12시 먹을게요, 12시.
아, 저희 게 다 부셔졌어요.
새로운 힘을 얻었어요.
저희.
12시 버프부터, 버프 칠게요, 버프. 거의 다 잡음.
버프로 가요?
대단해요.
우리가 먹음, 우리가 먹음.
우리가 마무리 처치하고
다시 중앙, 다시 중앙, 다시 중앙.
네, 중앙 가시죠, 그러면.
1팀 빼고 다 중앙.
중앙 갈게요.
네. 1팀 빼고 중앙이요. 1팀 빼고.
나 1팀인데. <laughs>
<laughs> 금원 중앙 1팀.
버프 먹었어요, 버프 먹었어요. 후냐 인형 계속 올려주세요. 혹시 남으면. 안 되면 말고. 안 되면 그냥 방어 합류.
제 중앙 밀고 나가죠. 다 같이.
중앙 어때요, 지금 상황?
중앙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유 있어요?
네, 밀고 나가죠. 밀고 나가죠.
밀고 나오세요, 밀고 나오세요.
바리게이트 무시하고 밀고 잡죠.
응.
중앙 같이 나가죠. 같이 나가죠.
네.
같이, 같이, 같이.
예, 그만.
이거 앞에 밀어요. 1번 팀 우리 앞에 밀어요.
바리게이트 무시하고 쭉쭉 들어가요.
정확하게 모르겠네. 반 정도 지났어.
이거 고tier들 지금 12시 방향 쪽에 있거든요?
지금 이제 8분밖에 안 됐어.
점령지를 우리가 차지했어요.
뒤에 왔어요, 뒤에.
12시, 아니, 지금 중앙 어때요?
<laughs>
중앙 괜찮아요?
점령지를 우리가 차지했어요.
아니, 제 아린하이가 좀 잡모번 무시하죠.
이거 중앙 아무도 없어요.
중앙 오케이. 저기 입구 막을 수 있으면 막아줘요.
들어왔어요.
저희 중앙도 같이 나가죠. 적 입구로.
중앙에,
향나무 들어왔어요, 향나무.
어,
향나무 다운.
1.
옵션 한 명 왔어요. 중앙에.
점령지를 우리가 차지했어요.
아, 죽었다.
저기 입구 밀어요. 저기 입구 쪽 밀어요, 이제. 저기 입구 쪽 밀어도 돼요, 이제.
중앙에 옙선?
오케이, 오케이.
점령지를
2팀만 가고 나머지 저기 입구 쪽.
저희 한 명씩,
어, 중앙 클리어 됐어요.
네.
네.
같이 다녀요, 같이.
이거 바리게이트 어떻게 뽑아요?
들면 돼요, 들면. 가까이서 그냥.
점령지를 우리가 차지했어요.
저희 쪽 어떻게 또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처음에 나온 게 끝이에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희 거 다 부셔졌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바리게이트 없어도 돼요. 지금 압도적이에요. 적 입구로.
우리가 전장을 지배하고 있어요.
적 입구로 뛰어가요?
네?
적 입구로 가요? 지금 전부 다?
네, 적 입구로, 적 입구로. 이제 밀어요.
어?
어우, 우리 백만 투력들이 또 오셨네.
적 입구 지금 미는 중. 저거 들 수 있으면 들어줘요.
아, 나 이 바리케이트 진짜. 향나무,
버프 타워를 점령할 수 있어요.
적 입구, 적 입구로, 적 입구로 계속 가요. 적 입구로. 좋아요, 지금.
어우,
너무 들어가지 말고, 오케이. 버프 각인.
마리스님 쭉쭉 밀고 가시네.
6팀, 6팀만 버프. 6팀만 버프.
향나무.
6팀만 버프, 나머지 중앙, 아니, 적 입구.
오, 아우, meteor 맞아서 갑니다.
이거 적 입구 못 막는데? 보니까. 아니, 이거 바리게이트.
네, 저희 다 부셔졌다니까요.
뒤로, 뒤로 빠지세요. 저기 입구에서 뒤로 빠지세요. 너무 많이 갔어요. 살짝만 빠져주세요.
우리가 버프 타워를 점령해서 새로운 힘을 얻었어요.
저희 게 다 부셔져가지고, 바리게이트가.
괜찮아. 좀 뒤로, 좀 뒤로. 좁은 데 말고, 좁은 데 말고.
너무, 네, 너무 많이 들어가시면 불리해요.
좁은 데 말고. 뒤로, 뒤로, 뒤로.
저희가. 뒤로, 뒤로. 나오면 쳐요, 나오면.
좋아요.
아,
저거 입구 쪽 막아주세요.
뒤로, 뒤로.
좁은 데. 좁은 데 입구. 밤비님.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지금. 외통수요, 저기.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이거예요. 이렇게 막고 싶었다고.
오,
6팀 분들 후냐 인형 남는 거 없죠? 예, 그냥 이거 같이 입구 쪽에서 막아줘요. 피 많이 빠지면 뒤로 빠지시고.
향나무 컷. 와, 아프다.
너무 들어가지 마시고.
뒤로, 뒤로. 애들 안 나오는데요, 이제?
수고했어요. 지금 제 벌써 수고하셨습니다. 나왔어.
끝났을 것 같아요.
좀만 뒤로.
지금 안 나오는데요. 네.
아,
드디어,
바리케이트나 부시죠.
드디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랜만에 먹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았어요.
원투를,
와, 밀밀님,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다들 너무
오늘 잠 잘 자겠다.
얻었어요.
개떡 같은 오더였는데 잘, 진짜, 응? 찰떡같이 해주셨네.
오더 좋았어요, 오늘.
어.
어우, 좋았습니다.
아, 역시. 아, 좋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뭐, 상대방 두 명 빼고, 압도적으로 그냥.